핫뜨거.
에스지는 선발 투수를 예고한 상황이고 키움은 아직 확정하지 않은 상황인데 애플러 선수로 예측을 해주셨어요. 했던 만큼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에 카드를 쓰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예상을 해주셨습니다. 그렇다면 이순철 위원께서 생각하는 오 차전 타선에서의 키 플레이어는 누가 있을까요?
네. 역시 중심 타자인데요.
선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어, 일단은 중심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가.
어.
그래서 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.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이나 아니면 투어를 뛰는 선수들은 어, 저렇게 몸도 안 움직이고 어떻게 저렇게 간단하게 공을 치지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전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어, 일단은 중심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첫 번째가.
어.
그래서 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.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이나 아니면 투어를 뛰는 선수들은 어, 저렇게 몸도 안 움직이고 어떻게 저렇게 간단하게 공을 치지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
음. 맞아요. 뭐 아마추어 골퍼들 많이 보잖아요. 좀 이런 경우들 많지 않나요?
네, 근데 방금 말씀해주신 이십육 퍼센트 이 연습 방법 있잖아요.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어.
왜냐하면 아마추어 분들은 거의가 슬라이스 이렇게 쫙 잡아놓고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으로 연습을 한다면 이 밸런스도 유지가 되고 찍혀 맞거나 힘을 더 주게 돼서 우측 어깨가 올라오는 것도 어, 방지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어.
네, 지금 뭐 전
백스윙을 해보고 다운스윙을 했을 때 앞꿈치가 들리면 안 된다.
그렇죠. 이런 식으로 많이 들려요.
어, 참 유용하네요.
이거 없으면 안 돼요.
<laughs> 백스윙을 해보고 다운스윙을 했을 때 앞꿈치가 들리면 안 된다.
그렇죠. 이런 식으로 많이 들려요.
어, 참 유용하네요.
이거 없으면 안 돼요.
<laughs>
잖아요. 박다선 프로는 좀 최근에 어떻게 보냈어요? 뭐 추석 연휴 때도 그렇고.
어,
저한테 갑자기 이제 낚시에 빠졌다고 <laughs> 낚시를 가자고 그러더라고요.
어.
어, 또 낚시에 또 그 매력이 있잖아요.
맞아요.
천천히 또 기다리는 그 맛도 있고.
네, 전형적으로 골프에만 <laughs> 쏟아부은
네.
네.
캐릭터.
<laughs> 골프에 더.
네.
네.
저희가 오늘 좀 가을, 골프.
가을의 골프란.
어, 제가 생각하는 가을 골프.
원래 한 번 방향을 잃기 시작하면 끝까지 못 찾더라고요.
맞아요.
네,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
네.
자, 그러면 바로 고윤성 프로와 함께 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.
보고 듣고 행동하는 신개념 라이브 골프 레슨 지금부터 고윤성 프로와 함께 시작합니다.
만에 또 찾아뵙게 됐는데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
아, 삼 주가 너무 빨리 지나간 거야.
네네.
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지냈는데 어, 이렇게 제가 따, 또 다시 여기 이 자리에 와 있네요.
음흠. 네네네. 우리 권지현 아나운서가 있어야 할 곳은 뭐 다른 방송국 없습니다.
그러니까요.
오로지 우리 골프앤스포츠 채널의 라이브 레슨 골프 스토리인가 아닌가 어, 싶습니다.
이곳입니다. 네. 네. 어, 광섭 씨는 제가 골프앤스포츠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.
음.
삼 주 동안. 네.
어, 뭐 사실 저희가 뭐 삼 주 동안 이렇게 쉬면서 그냥 쉰 게 아닙니다. 사실 우리 골프앤스포츠 채널에서 또 야심차게 준비한 이 펀펀한 매치라고요. 이 개그맨들과 또 야구 레전드들이 모여서 이 스크린 골프 대회를 한번 펼쳤는데 아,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어찌됐든 저희가 삼 주를 쉬면서 그냥 쉰 게 아닙니다. 또 이 제작진들이 또 아주 어마어마한 또 프로젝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 우리 골린이 여러분들 또 싱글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한 아, 프로젝트죠. 라이브 레슨 골프 스토리.
자, 본격적으로 우리 연상은 사모님과 함께 골린이 탈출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골프 초보 저희를 구원해줄 두 명의 프로.
아,
자, 예,
네.
<laughs> 네, 아,
예.
근데 이게
어,
죄송합니다.
방송 출연은 우리가 또 이해를 해줘야죠.
그렇죠.
네.
예. 뭐 최근에 어떻게 지내셨어요? 오랜만에 또 뵀는데.
최근에 뭐 똑같,
이랑 그때 저희 브로맨스 대 시스터즈 그 포섬 매치 했었잖아요.
대결했을 때, 네.
네.
그때도 그렇고 이번에 뭐 타방송사 프로그램 어, 그 방송을 봤는데 생각보다 이 부진한 그런 느낌을 많이 주더라고요.
제 싶어서, 네, 그런 거죠.
음, 아 그래요?
음, 그, 사실 제가 느낀 게 있는데 두 분이 브로맨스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잖아요.
네.
네.
<laughs> 저희끼리만인가요?
고윤성 프로는 요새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그래서 이제 영상 통화로 얘기도 하고
그렇죠.
음, 어, 저희 박다솜 프로, 우리 좀 이 시스터즈의 케미를 좀 보여줘야겠어요.
또 어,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자, 고윤성 프로 오늘 어떤 레슨 준비하셨어요?
제가 오늘.
프로가 또 앞서 어, 말씀해 주셨지만 제가 또 어머님의 잔소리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맞습니다. 사실은 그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 이제 네 살, 다섯 살 이제 막 뭔가 좀 알고 싶고 뭔가 이제 호기심 할 때는 <laughs> 질문들이 쏟아지게 돼 있거든요.
맞아요. 네.
자, 그런 질문들을 오늘 엄마의 마음으로 아빠의 마음으로 두 분 프로가 아, 오늘 레슨을 해 주시겠습니다. 자, 라이브 레슨 골프 스토리 아, 오늘 또 너튜브로도 함께 하시죠.
네. 생방송 중에 여러분들 궁금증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오늘 그 레슨의 주제가 여러분들의 어떤 질문을 저희가 아, 정말 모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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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질의 질문들을 준비했지만 또 라이브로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이 또 질문을 남길 수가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평소에 정말 궁금한 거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. 아, 뭐 창피함은 잠깐이지만 실력 향상은 오래 가는 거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여러분들 질문 마구마구 남겨.
구독과 좋아요 꾹.